지금 멎지펭귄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금리 동결 이슈로 패닉 셀이 지속되며 전체적인 눌림을 받던 멎지펭귄, 지금 중요 지지 구간에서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채널을 뚫고 상승하던 멎지펭귄, 갑작스런 이슈로 인해서 제동이 걸렸기 때문에 지금 이 중요 자리에서 정말 중요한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 멎지펭귄 홀더분들이라면 꼭 알고 있어야 될 정보와 일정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멎지펭귄 홀더 여러분들, 오늘도 정석만 말씀해드리는 크립토의 정사장입니다. 자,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은 하락 채널의 상단선을 뚫고 올라와 지지를 확인 후 계단식으로 상승하던 멎지펭귄, 갑작스러운 이슈로 인해서 상승에 제동이 걸려 다시 한번 이 채널의 상단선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가까이서 보시면 이십일 이평선과 구름대에 밀려서 서서히 저점을 낮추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때문에 지금 반등을 한다면은 이 구름대와 전고점이 가로막고 있는 사십삼 원에서 사십사 원 부근 돌파를 해주어야 한다. 이 구름대 위를 돌파해 지지가 확인된다면은 단기적으로 사십팔 원에서 오십 원까지도 열려있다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알기 위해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은 비트코인도 지금 현재 구름대 상단의 지지를 이겨내지 못하고 계단식으로 하락하여 하단에서 두 번의 저점을 만들고 지금 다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넥라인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저항선, 이 넥라인 하단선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이십일 이평선과 구름대 하단선이 가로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충격이 올 가능성이 큰 상태다. 자, 그렇기 때문에 멎지펭귄 한 번 더 충격이 온다면은 이 채널의 하단선과 전 저점이 있는 부근 삼십팔 원에서 사십 원대 부근 지지 저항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지금 이 자리 대상승 전 눌림이 있던 자리와 이번에 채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오기 전에도 발판이 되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 지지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날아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 상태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구간 정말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하락을 하면서 멎지펭귄 재단에서 정말 중요한 일정을 공개하였습니다. 저는 이번 일정으로 인해서 이 flag 패턴의 상단선이 있는 팔십 원까지도 열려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은 멎지펭귄 재단 측에서 이 갑작스런 이슈로 인한 하락장에 대응하여 재단이 가지고 있는 락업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할 것이다 라는 정보를 입수하게 되었고, 이 일정으로 인해서 중장기적으로 큰 변동성의 흐름이 다가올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 문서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하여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들은 요 상단의 번호로 복잡할 거 없이 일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렇지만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나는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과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개인에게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서 살펴보기 전에 혹시 락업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 중에 일부만 풀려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건데요.
그럼 이 나머지 물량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겁니다. 우린 이것을 락업이라고 부르고 이게 풀리는 시점을 락업 해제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락업이 해제되면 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공급이 늘어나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번 일정에선 소각을 동시에 진행하는데 이 소각이 무엇이냐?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인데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원래 시장에 나왔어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데요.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판단이 드는 거고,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자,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 멎지펭귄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락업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 유튜브 정책상 유튜브에선 공개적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해놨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서에 나와 있는 이 핵심 내용들 유튜브에서는 보여드리기 어렵다 말씀드렸지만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과 요약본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뭐 돈 달라 이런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퍼센트 무료로 원본과 요약본 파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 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락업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자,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은 이런 구글 폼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락업이라고 적으신 뒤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로 숫자 이 번 하나만 보내놓으시면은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의 주실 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느냐, 언제 진입해야 되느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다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와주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진입을 하는 건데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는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 그냥 감으로 느낌으로만 진입했다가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투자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로 조급하게 생각하고 진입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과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컨설팅 해드리고 있는데요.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열 분에서 스무 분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다 보면 너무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시키고 싶다, 이런 분들만 상단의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코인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이런 것들 이해가 안 된다, 잘 모르겠다, 난 조금 더 직관적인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차트에 보이는 건 저희 팀에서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이 나오면 로켓 신호, 매도 타점이 나오면 빨간 화살표로 신호를 주는 지표인데 승률과 수익률 모두 준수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진짜 잘 모르겠다, 그냥 매수, 매도 신호 나왔을 때 참고해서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지표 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바로 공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힘들게 만든 지표 무료로 보내드리는데 여러분들께서 딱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현재 이슈로 인해서 가격이 크게 휘청이며 다시 한번 일정으로 인해서 큰 변동성이 나오기 일보 직전의 상황인데, 이런 어려운 장에서 혼자 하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정사장과 함께 하시면서 지금의 이 기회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의 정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